주민센터와 행정복지센터, 같은 곳을 지칭하는 말이지만 동네마다 제각각입니다. 정부 방침에 따라 작년 말까지 명칭 변경이 완료돼야 했지만 예산이 발목을 잡으면서 혼란만 키우고 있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지난 2016년 주민센터에서 명칭이 바뀐 금곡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2명의 사무장과 복지 전담팀을 추가 배치하고 리모델링을 거쳐 마을지기 사무소와 마을건강센터, 문화시설도 갖추었습니다. 정부는 2016년부터 읍면동의 복지 허브화를 위해 행정복지센터로 명칭 변경을 추진했습니다. 복지사무와 재정, 인력도 확충시켰습니다. 하지만 북구의 경우 4곳을 제외한 나머지 9곳은 주민센터라는 명칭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다른 구군에서도 주민센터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부산 전체 206개 주민센터 가운데 행정복지센터로 명칭이 변경된 곳은 77곳에 불과합니다. 16개 구군 가운데 명칭 변경을 완료한 지자체는 사상과 사하, 강서 등 5곳입니다. 동사무소 명칭은 지난 10년간 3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주민들도 혼란스럽습니다.
네, 주민센터라고 하는 거는 아는데 이제 그냥 저 뭐 집에 뭐 받으러 가거나 뭐 가족관계 증명서 그런 거 뗄 때는 이제 그냥 동사무소라고 그냥 대충 부르고 했는데 동의 행정 이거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옛날 동사무소잖아요. 우리 그 저 뭐 등본이나 이런 거 떼는데 그 뭐 통일시키는 게 안 낫겠습니까? 헷갈리게 하지 마시고 <laughs> 제가 처음 이야기했잖아요. 뭐 다른 뭐 이유가 있는 건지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이제 우리 동네는 뭐 주민센터 아닙니까?
원인은 사업 첫 해 이후 국비 지원이 끊어져 지자체마다 자체 예산으로 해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북구는 올해 말까지 나머지 9개 주민센터의 명칭 변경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지금 병행 사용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주민들이 더 이상 이제 혼란스러워하지 않도록 이제 우리 구 자체적으로 이제 통일하자 해서 이제 조례 변경하고 예산 반영해서 이제 명칭을 통일할 예정입니다.
명칭 변경에는 조례 개정과 함께 간판과 안내판 변경 등의 수천만 원의 비용이 발생할 전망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